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예배자로 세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입어 성전에 올라왔사오니 예배드리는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의 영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이 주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과 진리의 인도하심을 입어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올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의 말씀을 들고 졌습니다. 주님의 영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말씀을 바로 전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승리하는 믿음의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경에는 믿음의 거장들이 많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의 영웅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구약, 구약이나 신약 성경의 성경의 인물들, 그 인물들의 발자취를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아, 그들은 특별한 사람이니까 그렇게 할 수 있었지, 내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이렇게 어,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어, 그 성경에 왜 성경에서 십자가의 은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만 기록해도 어, 되잖아요. 목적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 주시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보내주신 구주 되신 주님, 그 주님만 온전히 기록되어 있어도 구원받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거론하고 있을까? 그 많은 믿음의 사람들, 실패한 사람들, 성공한 사람들, 많은 사람들이 기록된 이유는 그 가운데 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 가운데 그 성경의 인물들 중에 내가 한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들의 이야기 아니라 나의 이야기로 받아들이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다윗이 나의, 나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고요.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내 이야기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어떻게 만들어 가시고 어떻게 세워주시는가를 성경에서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라는 것은 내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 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나라 들이시는 것이 목적지이지만 이 땅에서 살면서 그 하나님을 잃지 않고 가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이 성경에 기록된 많은 그 믿음의 인물들 가운데 나는 어떤 사람이 적합한 사람이고, 또한 나는 아브라함 같은 믿음이지만 여호수아 같은 장수가 되기를 소망한다. 다니엘 같은 믿음이 갖기를 원한다. 또한 다윗과 같이 믿음의 용장으로서 하나님께 존귀케 하시는 그 은혜도 경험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하면 내 삶 가운데 아브라함의 믿음도 생기고 다니엘의 믿음도 생기고요, 다윗과 같이 세워질 수도 있고, 또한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하는 은혜의 삶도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성경 안에서 우리의 믿음의 삶은 다 열려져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계신 분들이 다니엘이 될 수가 있고요, 다윗이 될 수가 있고, 또한 아브라함이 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 같은 주님의 제자도 될 수가 있고요. 그 모든 인물 가운데 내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할 수 없다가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고 부르셨으니까 주님께서 나를 다듬어 세우시면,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께서 나를 세워주시면 그렇게 될 것이다. 확신만 가지시면 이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이 그런 사람이에요. 다니엘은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소망이 없습니다. 지금 남유다의 귀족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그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바벨론에게 항복했습니다. 그래서 볼모로 다니엘이 끌려간 거예요. 포로 신세입니다. 적국에 가서 뭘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이 다니엘과 다니엘 오늘 본 말씀에 나오는 거 보게 되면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가 이 느부갓네살 왕이 설립한 왕립학교에서 교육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 년 동안 교육을 받기 위해서 이 바벨론에게 유익되는 인재로 키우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학교에서 교육을 받으러 들어갈 때 다니엘은 하나님께 뜻을 정합니다.
어떠한 뜻을 정하냐면, 내가 비록 포로로 바빌론에 끌려왔지만 우상의 나라이고 또한 세상의 지식이, 지식만 있는 곳이지만 이곳에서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뜻을 정한 겁니다. 오늘 일 장 팔 절 말씀이죠. 일 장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볼까요? 일 장 팔 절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아멘. 뜻을 정했는데 어떤 뜻을 정하냐면 왕이 내려주는 음식을 먹지 않겠습니다. 의미가 뭐냐면 이 당시에 나라들은 대부분 그랬습니다. 진수성찬을 차려놓습니다. 그러면 그걸 제일 먼저 드리는 게 뭐냐면 자신이 섬기는 신에게 주는, 신에게 제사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제사상에 물려지면 왕이 먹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신하들이 먹어요. 그리고 물려져서 그 밑에 있는 분들이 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음식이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이 아니라 우상에게 드렸던 제물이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음식을 안 먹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는 우상을 섬기는 나라예요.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을 섬기겠다, 이렇게 마음을 정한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힘든 상황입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그렇게 뜻을 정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자신을 도울 수 없는 환경이에요. 그런데 자신을, 자신을 교육시키는 그 교육장이 자기에게 내가 이렇게 뜻을 정했습니다. 나에게는 왕의 진수성찬이 아니라 저희들에게는 그냥 어, 푸성기를 주세요. 채소를 주세요. 어, 이 의미는 뭐냐면 왕에게 드려진 제물이 아니라 산의 신미가 아니라 그냥 길거리에서 팔아, 파는 그냥 시장 식품으로 음식으로 내가 먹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환관장이 어떤 생각이 냐면, 야, 내가 너희들 때문에 왕에게 죽겠다. 아니, 나에게 삼 년 동안 너희들을 맡겼으면은 잘 교육시키고 건강하게 돌보라고 했는데 너희들이 이러한 산의 진미를 먹지 않으면 어떻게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고 또한 다른 사람처럼 그렇게 몸이 건강할 수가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다니엘이 이 환관장에게 하는 얘기였습니다. 우리에게 시험해 보세요. 열흘 동안 우리가 왕이 주는 산의 진미를 먹지 않고 채소만 먹고 지내겠습니다. 그러면 열흘 뒤에 비교해 보십시오. 우리와 왕의 산의 진미를 먹는 저들과 우리를 비교해서 우리가 괜찮다고 하면 허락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제의합니다. 그래서 그 허락을 받아내요. 그런데 열흘이 지난 다음에 비교해 보니까 왕의 음식을 먹는 사람보다 채소를 먹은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가 월등히 빛나 보였습니다. 이거는 먹는 것 때문에 그렇게 된 게 아니란 얘기죠. 하나님께서 그를 빛나게 하신 겁니다. 무엇을 먹어도 그것이 몸에 유익되게 하셨고 건강하게 하시고 또 그 건강이 광채로, 몸의 광채로 빛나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 뜻을 정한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에 주신 축복이에요. 우리 성도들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뜻을 정한다. 오늘날 얼마나 평안한 세상입니까? 누가 강요하지 않아도 우리는 예배 드릴 수 있고요. 또한 내가 하고 싶은 하나님 섬기고 싶지 않으면 우상을 섬길 수 있고 점쟁이를 찾아갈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자유로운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 자유로운 세상 속에서 우리가 나는 세상의 어떤 것에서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기준으로 삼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실 것 같아요. 다니엘 같은 상황에서 믿음을 지키는 것도 순교적인 믿음입니다. 그렇지만 모든 것이 가능한 상황에서 하나님만 의지한다. 이 믿음도 절대 작은 믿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이라고 저는 감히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담에게 주셨던 자유의지가 그런 의지잖아요. 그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만 말씀만 생명처럼 여겼다고 하면은 인류의 이 사망의 그림자는 들어오지 않았을 겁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아담과 같은 시험대 위에 서 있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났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는데 정말 하나님께 뜻을 두고 뜻을 정하고 이 땅을 살아가느냐, 그렇지 아니하느냐, 우리 스스로 우리에게 묻고 답해야 될 시간인 것 같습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나도 주어진 이 자유로운 시간 가운데 내 마음은 하나님께 정했습니다. 다니엘 같은 마음이 가슴 속에서부터 심령 가운데 우리의 혼을 울리는 고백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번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합독해 보시죠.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다니엘이 하나님께 뜻을 정한 이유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눈에 보이는 왕이 나를 책임지는 사람이 아니고, 또 눈에 보이는 저 권세가 영원한 권세가 아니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내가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어떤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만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권세자요, 능력자요, 지혜자다. 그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 아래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권세를 지금 저 느부갓네살 왕이 누리고 있을 뿐이다. 느부갓네살 왕도 하나님의 도구에 불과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소중한 겁니다. 그래서 그 말, 그 하나님을 바로 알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께 뜻을 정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내가 이루기자 원합니다. 이 고백이에요. 악기들을 다룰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먼저 조율하는 겁니다. 기타도요. 어, 저도 뭐 중학교 때 기타를 배우려고 하다 뭐 튕겨보기만 하고 <laughs> 배우지를 못했습니다. 어, 그런데 제일 먼저 기타를 어, 어저께 쳤어도 오늘 치려고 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음을 맞추는 거예요. 이걸 조율이라고 합니다. 피아노도 그렇고 모든 악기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조율되지 않은 악기를 하게 되면 음이 일정치 않기 때문에 이게 음악이 아름답지가 않고요, 소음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도레미파솔라시도 그 음, 음을 제대로 맞추고 나서 반주를 하든지 음악을 하는 겁니다. 먼저 음악이 조율이 된 상황에서 그 악기를 잘만 다루면 사람에게 큰 감동을 주죠. 우리 성도들의 삶의 자리, 하나님께 뜻을 정했으면 이제 뜻을 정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나를 맡긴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조율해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조율해 주시면 내게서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나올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발휘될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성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조율되지 않으면 세상을 어지럽게 합니다. 세상을 시끄럽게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으로 조율되기를 원하세요.
그 조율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 나를 맡겨드려야 되는 겁니다. 다니엘은 다니엘과 세 친구가 하나님께 뜻을 정했다는 것은, 하나님, 내가 이 이후에 나의 삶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왕립 밖에 들어와 있지만 이후로 내가 어떻게 살아갈지는 모르겠고 내 생명이 어떻게 좌지우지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 뜻을 정하겠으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내 그 말씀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게 뜻을 정한 거예요. 그 뜻을 정했더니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들의 심령을 다듬어 갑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보여주어요. 하나님께서 뜻을 정한 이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 우리가 이 일 장, 이 장에 가게 되면은 큰 시련이 다가옵니다. 제일 첫 번째 시련이 뭐냐면, 지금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도 죽음의 자리에 내려가는데 어떻게 생겨, 됐냐면은, 이 느부갓네살 왕 느부갓네살이 꿈을 꿨는데 그 꿈이 나라를 걱정하면서 꿈을 꿨는데 그 꿈이 심상치가 않아요. 그리고 그 꿈을 그 꿈으로 고민 고민하면서 이 꿈의 내용이 뭘까 좀 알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 느부갓네살 왕이 세상, 그 온 천하에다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든 지혜자들, 학식이 있다고 하는 사람, 또한 점을 친다고 하는 사람, 모든 사람들은 다 모여서 내가 어젯밤에 꾼 꿈, 그리고 그 꾼 꿈에 대한 해석을 내놔라. 그렇지 않으면 학식이 있다고 하는 너희들 다 죽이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그 안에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는 꿈도 펼쳐보기 전에 죽을 상황이 된 겁니다. 이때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이 일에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 일에 대해서 먼저 뜻, 하나님께 뜻을 정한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가 지금 왕의 명령에 따라서 이 꿈을 해석하지 않으면, 이 꿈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해석하지 않으면 우리는 죽은 목숨이다. 그러면 이 문제를 누가 해결하겠느냐? 왕 앞에 모여 있었던 많은 지혜자들이 한 목소리라는 소리가 왕이 그 꿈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꿈을 해석하지 않, 꿈을 알려주지 않으면 우리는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 꿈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그 꿈을 꾸게 하신 분과 왕만 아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렇게 고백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그 얘기를 다 전해 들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그럼 그 꿈을 왕에게 꾸게 하신 그 하나님의 답을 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뜻을 정했으니까 이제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와 내 세 친구가 하나님께 시간을 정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왕이 꾼 꿈을 보여주세요. 그 꿈에 대한 해석도 알려주세요. 이게 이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응답을 즉시 받습니다. 그리고 그 꿈 가지고 그 왕의 명령을, 왕의 꿈을 해석도 못, 알, 알지도 못하고 해석 못하는 모든 지혜자들, 점쟁이들, 모든 박사, 술사들을 다 죽이려고 나가는 장군 앞에서 내가 나를 왕에게 데려가라. 내가 왕에게 알려주겠다. 그래서 왕 앞에 서는 겁니다. 그리고 그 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왕이 정말 자기도 희미한 그 꿈 이야기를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꿈에 대한 해석도 정확하게 합니다. 이게 뜻을 정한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 주시는 축복이에요. 세상이 어떻게 변해든 간에 하나님께 뜻을 두는 사람이 참된 지혜자입니다. 지혜의 왕이신 하나님께 우리를 맡기는 것이 우리가 제대로 서 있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 의미는 모든 곳의 길은 내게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나는 진리의 근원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진리라는 것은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 간에 창조하신 그 말씀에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 한 번도 바뀌지 않는 것이 진리입니다. 오늘날 뭐 명언을 놓고 이거는 진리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거는 진리가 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면 그대로 되어지기 때문에, 세상을 창조하실 때 빛이 있으라 하시면 빛이 있었다. 진리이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 그 진리 안에 우리가 있다고 하면 우리도 그 진리 안에서 이러한 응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은 생명을 얻는 겁니다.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죄는 없애주시고 하나님의 생명, 그 생명은 영원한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영원한 생명에 나를 인도하신 그 주님, 그 주님이 내 삶의 영역에서의 생명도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
다윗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내가 있는 위치가 어디든 상관없다. 그것이 죽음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 그 하나님이 생명이시니까, 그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그 하나님이 지혜이시니까 나는 지혜자가 될 것이요 생명을 얻을 것이고 진리 가운데서 약속의 복을 차지할 것이기 때문에 저와 우리 성도님들 고백이 이 고백이 돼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조율하기를 원하세요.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기를 원합니다. 조율을 한다는 것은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기타가 음을 맞추고 악기가 음을 맞추려고 하면 기타나 악기가 할 수 없는 겁니다. 조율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조율자는 하나님이시라는 얘기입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를 맡겨드려야 되고 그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 거예요. 뜻을 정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문제가 생길 때마다 또한 소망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께 찾고 부르짖습니다. 그때 응답하신 하나님을 뵙게 되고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삶의 자리에서 실천하니까 그것이 능력이 되어지고 그것이 지혜가 되어지고 그 답이 존귀케 되어지는 영광에 참여하는 겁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과 구별하셨어요. 성도로서 이제는 다듬어 줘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믿음 생활 하는 거야. 절대 우리들은 믿음 생활 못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에서 의로워질 수 있으면 성령님을 보내지 않으셨습니다. 성령님을 보내신 이유는요, 우리는 온전치 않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라. 그러면 너희를 돕는 보혜사 성령님께서 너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 응답하시는 대로 순종해라. 이것을 성경에서는 청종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따르는 것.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이것뿐이 없어요. 하나님께 나오라. 하나님께 구하라. 응답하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해라. 이게 답니다. 그러면 영원한 나라를 주신 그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 때에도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고요, 지키시고 인도하셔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생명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지혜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보여주십니다. 그 일을 감당한 성도들, 하나님의 뜻을 정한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께 돌린 영광을 통해서 존귀케 만드시는 겁니다.
다니엘을 보실 때 하나님께 뜻을 정했었던 그 마음, 그 심령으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돌아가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다니엘은 특별한 사람 아닙니다. 우리와 똑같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께 자신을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다듬어서 조율해서 만든 사람이 다니엘입니다. 그러면 우리도 다니엘처럼 세워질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다 맡겨드려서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아름다운 조각품들, 위대한 작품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 여기 함께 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이곳에 운행하시네. 나 예배해, 나 예배해. 모든 말.